안녕하세요.
왔어?
형, 아우, 제가 하, 좀 아파서 쉬었던지 형이 아프세요, 왜?
아, 어제나 어제 딱 촬영 가려고 준비하는데 아우 도저히 못 일어나겠더라고. 아, 한 두 시간 자고 편집했지.
<laughs> 쉬셔야죠.
아니 쉬어야 되는데 편집거리가 밀려가지고 편집하냐.
역시 건강보단 영상. <laughs> 어우, 수염 있어도 멋있는 남자.
시험도 못 깎았어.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텐션 살려드릴게요.
어떻게.
두둥탁. <laughs> 프링글스예요.
봐봐, 아이 놔봐봐, 놔봐봐.
<laughs> 대박. <laughs>
원칙 짝퉁이네.
네, 안 매우, 안 맵대요.
아, 텐션을 올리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다행이다. 좀 부서져서.
안 매워 보여요. 저, 네. <laughs> 아무 냄새 안 나고.
아니야.
<laughs>
살짝 나는구만. 맵다.
벌써요? 쉽, 쉽지도 않은데?
음. 혀, 혀가 매워.
<laughs> 텐션 자 높여주세요. <laughs>
아, 텐션 올라갔다.
세 개 더?
아니? <laughs>
<laughs>
많이 맵지는 않은데 그냥 따라한 수준?
네.
그냥 살짝 매콤한 맛이야.
참 중국은 별걸 다 만들어요. 대박.
얼마냐?
이천오백 원인가? 싸지도 않고.
비싸게만 더럽게 비싸네. 이런, 이런 거 사오지 마.
기획의 진심인 편. <laughs> 진짜 원칩도 여기까지.
진짜 원칙 비싸더라 근데.
오만 원 뭐 한 몇 조각에.
어.
네, 사볼게요.
비싸, 사지 마.
<laughs>
야, 돈 아끼야요. 어?
아니 반미가 삼십 년 넘은 집 있더라고요.
어. 삼십 년?
네.
그 집 얘기하는 거야? 일군 얘기하는 거지?
저만 몰랐네. <laughs> 저만 몰랐어요.
그 코이티비에서 몇 번 찍었어. 나도 그 뭐냐 사 먹으러 갔다가 문 닫아서 코로나 때, 지금도 코로나지만 문 닫아가지고 그거 못 사왔지.
그럼 오늘은 거리, 거기를 가보겠습니다.
점심 먹으러.
네.
근데 거기가 판매만 할걸? 포장, 포장 판매만.
포장해서, 예, 예.
포장해서 어디서 먹어? 길거리.
여기, 여기저기 이곳저곳. <laughs>
그 유명한 반미집인데 또 관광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예전에 코이티비 보시고 많이 갔던 그런 반미집이라 제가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맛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러면은 일군으로 가시죠. 아이사! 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
와, 이렇게 작은데 삼십삼 년, 삼십사 년 됐네요.
자,
삼십삼 년. 와, 줄이 너무 긴데요?
다 그랍이야.
아, 한 개 오만 팔천 동, 이천구백 원.
하이카이. 내 것만 시켰어.
감사합니다.
하이카이 시켰어.
<laughs> 어우, 지금 기업이네, 기업.
장난 아니다. 진짜 사람 줄 엄청 서 있어. 철저하게 분업화 돼 있구만. 반미 만드는 사람, 안에서는 자르는 사람, 반미 포장하는 사람,
네. 저기 안은 빵 공장인가 봐요.
빵 공장과 같이 하고 있어.
와, 엄청나네.
와, 이거
우와. 일단 사이즈가, 네.
사이즈가 엄청 크다.
저 여기 줄, 여기 줄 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뭐라고?
이렇게 줄, 줄 서 있으시면.
아니야, 아저씨가 이제 순서대로 줘.
<laughs>
이렇게 줄 서 있으라고?
사람들이 형 춤추는 거 좋아하시던데. 예. <laughs> 자, 어마어마한 가격이네요. 다른 반미에 비해서.
근데 크기가 일단 자, 진짜 크고 양이 푸짐해, 여기가. 그러니까 그만한 값어치는 있지. 이렇게 줄 서서 먹는 이유가 있잖아.
그러겠죠. 베트남인들이 먹는 거니까 지금.
아마 자, 덥다. 그냥 후명으로 가자.
알겠습니다. 어, 너무 덥네 오늘. 어우, 더워라. 자, 날라가겠습니다. 슝!
<laughs> 어우, 더워.
어, 더워.
너무 덥다. Hai ly sinh tố dâu. Bao nhiêu? Một trăm hả?
와, 또 많이 올랐다.
Hai ly야?
신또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신또가 뭐냐면 스무디야, 스무디. 저쪽 앞에서 찍어볼까?
얼음이랑 과일이랑 연유랑 연유 듬뿍. 우와, 연유 좀 봐요. 또 더울 때 최고죠.
그렇지. 나 삼만 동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오만 동이면 뭐 말 다 했지.
와, 밥값보다 비싸네.
하나 가자, 밥 먹자. 대식아 배고파 죽겠다.
네.
아이고, 대식아 밥 먹자. 너무 덥다. 대식아 밥 먹자.
여기서 먹을 것 같았으면.
그냥 배달시킬 걸 그랬어. 아따 덥다.
근데 이렇게 더울 줄 몰랐잖아요 또.
그러니까.
와, 진짜 오늘 너무 덥네요.
어우,
어우, 더워라. 땀, 땀 좀 봐.
땀나는 것 봐. 어, 땀아.
어휴, 더워라. 아, 이 자리 이 구도 오랜만입니다.
대식아 밥 먹자.
자, 반미 한번,
아,
반미 한번 보여주세요.
야채를 따로 싸주죠.
눅눅하지 않게.
음.
뭐 물티슈도 역시 비싼, 역시 비싼 반미는.
물티슈도 주고 장갑도 주고.
와.
근데 한 개만 줬어.
<laughs> 혼자 만들어라. 또 아시고.
음.
<laughs>
손으로 야채를 넣어야 되네.
반미 밀키트인가?
그런 개념이지. 반미 밀키트 개념. 일단 안에 내용물부터 보여드려야지. 어, 야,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어우. 아. 와, 야, 야, 야.
와,
마테가, 우와.
파테도 이 집은 직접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
냄새가 안 나요.
아, 진짜 푸짐하다. 안에 지금 와, 고기랑 엄청 들어가 있어. 와, 햄이랑
어우. 근데 형 그렇게 비주얼이 <laughs> 썩, 썩 예쁘진 않지만, 예, 야채가 들어오면 달라진다는 거.
파테 때문에 그진 않지만. 고추 먹어?
한 개만요. <laughs> 맵찔이.
고수를 이렇게 따로 싸주니까. 고수 먹어?
아니요.
파, 파는 먹으니까.
여기 고추 진짜 맵던데요?
베트남 고추가 웬만해서 다 맵지. 오이 두 개 넣었다.
점,
예전에는 바로 먹을 수 있게 다 넣어주, 넣어주셨는데 이제 밀키트가 됐네 진짜.
점점 커지는 반미. 와.
많이 넣어?
네.
자, 또 다 먹어라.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 이거 너무 큰데?
진짜 크다. 남기겠다.
어우.
와,
우와.
나의 것도 맛있게 만들어야지.
즐거운 알탕형.
진짜 신난다.
고추 세 개 넣으셔야 돼요.
어. 형이 또 매운 거 잘 먹잖아. 아까 과자 먹는 거 봤지? 하나도 안 매웠어. 아이템 실패.
원칩으로. 진짜 원칩으로.
큰일 나. 어휴, 고수.
<laughs>
어휴, 절로 가. 아,
와.
나았다 마냥.
크기가. <laughs>
진짜 크다. 진짜 크긴 해. 야, 이거 먹겠냐 혼자? 아유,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근데 종이 때문에 반미가 크게 안 보여요.
아, 근데 진짜 커요. 진짜, 진짜, 진짜 커요.
<laughs>
진짜 크고 두껍고 빡. 어우.
카메라로 표현이 안 돼.
이거 오만, 오만 얼마였지?
오만 팔천.
오만 팔천 동이면 싼 거야. 이 정도 크기에.
네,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오, 계속 흘러내려. <laughs>
야, 파테 이거 예술이다.
네.
아, 야, 이거. 그거 먹어봐.
보고 있어도 배부릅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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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큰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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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입 찢어지겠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음.
팥대 진짜 맛있지.
네.
근데 팥대 그 느끼함을 야채가 딱 잡아주잖아. 가.
이거는 이천구백 원 인정.
인정. 쌉 인정.
아, 박리다매 아닐까요?
나몰라나 이천.
아니면 건물주.
그러겠지. 근데 워낙 예전부터 장사가 잘 된 데라 그 건물 사고도 남았을 것 같아.
<laughs> 음.
아,
관광객뿐만 아니라 여기 사신 분들, 모르는 분들 강력 추천한다.
또 여기가 여행자 거리랑 가까우니까 진짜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이 찾았거든, 여기를.
왜 저는 몰랐을까요?
넌 여행자가 아닌 게.
<laughs> 아, 기획자입니다.
아,
이게 빵 먹으면서 나올 리액션이 아닌데. <laughs> 와. 아,
나 이거 언제 다 먹냐?
고기가 예술이네요.
어. 아, 매워.
반미에 근데 또 고추가 빠지면 서운하잖아요?
그래. 조금 매콤한 맛이 있어야 돼.
아, 배불러.
벌써?
이렇게 장사 잘 되는 집은 또 먹고 배탈이 날 위험이 적잖아요? 재료가 빨리빨리 도니까.
그렇게. 배탈이 아니라 토하겠다 먹다가. 너무 많이 먹어. 못 먹겠다.
고맙습니다.
뭐가?
저녁밥까지 챙겨주셔서.
아, 매워. 아니, 잘라놓고 이따 저녁에 먹어야지. 못 먹었다. 그걸로 가야 될 것 같아.
와, 빈, 빈속에 먹었는데, 와, 이거 너무 많다.
한 열 번 먹은 것 같은데 아직도 반절 이상이야.
도전!
아니야, 포기. <laughs> 도시가 형은 여기까지인가. 줄지가 않아. 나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진짜, 진짜 못 먹겠어요. 반절, 지금 반절도 안 먹었는데 한 입만 더 먹고.
이 집은 하나 사서 두 명 나눠 먹으면 완전 가성비인데요?
음. 일 인당 천오백 원 생각하면 되겠네.
그, 그러니까요.
반절 잘라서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 가성비인데요?
어휴, 아직도 반절 남았습니다.
와.
이거는 이따 저녁에 먹을게요. 제가 따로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와, 대박. 뭐 다 먹지 마. 이거 혼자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보시면
빵가루.
빵가루가 오늘 반미 챌린지 실패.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요.